돈나무 언니가 또 나섰습니다. 엔비디아와 AMD 주식을 매수했는데요. 미중 관세 협상이 진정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언니 근데 따라 사도 되는 걸까요? 이 소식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살펴보세요. ETF 운용사 아크 인베스트가 최근 엔비디아와 AMD 주식을 각각 4,731주, 1,808주씩 매수했습니다. 아크 인베스트먼트는 돈나무 언니가 불리는 캐시 우드가 이끄는 회사죠. 이날 종가 기준으로 매수 규모는 엔비디아 49만 달러, AMD 16만 달러 수준인데요. 아크 인베스트는 이틀 연속으로 두 회사에 투자했습니다. 앞서 22일에도 엔비디아와 AMD 주식을 약 1만 주와 2만 5천 주 매수하며 총 47억 원어치를 순매수했죠. 이 배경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완화 발언이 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을 압박하기 위해 145%까지 끌어올린 중국산 수입품에 대한 관세율을 하향하겠다는 조정 의사를 내비친 바 있죠. 지난 20일 백악관 집무실에서 취재진이 얼마나 빨리 중국에 대한 관세율을 내릴 수 있느냐고 묻자 트럼프 대통령은 그것은 중국에 달렸다면서 2, 3주 안에 우리가 선택할 관세율을 정할 것이라고 관세 인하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이같이 미국과 중국 간 무역 갈등이 완화될 것이라는 투자자들의 기대감으로 엔비디아 등 주요 반도체 기업 주가가 상승했는데요. 엔비디아 주가는 이날 3.86% 올랐고요. AMD도 4.79% 상승했습니다. 돈나무 언니의 선택, 곧 반등의 신호탄일까요? 반도체 투자 다시 불붙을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